네, 안녕하세요. 농부양씨입니다. 오늘이 이월 이십육일, 이십칠일? 지금 하우스 안에 정리를 다 했고, 지금 이렇게 천혜향 하우스에 물을 주고 있어요. 지금 이 천혜향이 제가 단수한 지 한 육십 일 정도 되네요. 제가 십일월 달에 단수했으니까 십일, 십이, 어머, 어, 그렇지. 십일월 달 말쯤 했으니까 한 오십 일, 육십 일. 그러니까 천혜향 단맛을 위해 가지고는 이렇게 저희가 수확을 완료해 가지고 저 위에 있던 끈 같은 거 다 자르고 바닥에 신문지 같은 거 다 치우고 나면 이렇게 천혜향한테 물을 줍니다. 그래야 내년에 또 다시 열매가 맺히니까요. 아무튼 이번에 천혜향 이천이십육 년 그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